제일 깔끔하고 잘난 모텔 가서 푹 잘 거예요.
내 안에 날 참아 버리지 못해 얼굴에 부딪히는 바람처럼 울었죠. 그대 위해 나를 버리시는 게 하늘의 뜻이라도 나 원망하지 않아요. 부딪지 말아줘요. 내 사랑보다도 큰 세상 가졌으니 그대도 나처럼 눈물을 흘리나요. 모든 게 다 꿈이었어요. 그대가 가야 할 길과 내가 가야 할 길이 서로 다름을 난 알았죠. 그대가 세상에 나와 같이 머무는 한 그대만이 소중한 사랑인 걸 아시나요?
좋겠냐? 이혼 좀 해줘! 이발라마!
그대는 왜 나를 힘든 외로움 속에 가둬두려 하나요? 바라만 본 거죠. 가질 수 없는 사랑, 그것마저 운명인가요?
나를 잊지 말아줘요. 내 사랑보다 더 큰 세상 가졌으니 그대도 나처럼 눈물을 흘리나요?
애 같은 년아! 씨발 늙어가지고 말 못다고 하고 다녀 씨발년이. 족같은 년이 씨발. 행태 똑바로 하고 다녀 씨발년아. 늙었다고 봐주고 이쁘다고 봐주니까 쳤어? 쳐 씨발년아!
야, 씨발년아.
족같은 년 씨발. 뭐가 더러워 씨발. 내가 허위사실 뭐 족같은 년 저거 다시 나온다 씨발년 저거. 아이씨.
나와 같이 머무는 한 그대만이 소중한 사랑인 걸 아시나요? 그대 위해 나를 버리신 게 하늘의 뜻이라도 그댈 원망하지 않아요.